우리 모든 마음과 마음을 주님께서 이 시간도 말씀 가운데 큰 위로하시고 또 은혜 가운데 우리를 반드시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사모하는 만큼 말씀의 주인공이 남이 아니라 바로 내 자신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말씀을 아멘으로 잘 화답해 주시는 은혜 가운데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택시 승객이 택시를 타고 가다가 뭔가를 운전기사에게 물어보려고 앞에 운전기사를 이렇게 툭툭 쳤답니다. 그랬는데 운전기사가 그만 깜짝 놀랐다는 거죠. 화들짝 놀라면서 와 하고 놀랐는데 얼마나 놀랐는지 운전대를 막 흔들 정도로, 그래서 비틀비틀 가다가 버스에 쾅 부딪힐 만큼 아주 일촉즉발까지 갈 정도로 급하게 섰답니다. 얼마나 이 뒤에 승객이 민망하겠습니까? 이렇게 그저 뭐 좀 물어보려고 툭툭 쳤을 뿐인데. 근데 잠시 침묵이 흐른 다음에 이 운전기사가 이 뒤에 손님한테 이렇게 말하더라는 거죠. 너무 놀라서 간단히 그냥 서늘했습니다 라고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이 승객도 놀라가지고 아이, 제가 너무 이렇게 심각하게 한 것도 아닌데 죄송합니다 사과를 했죠. 그랬더니 이 운전기사가 하는 말이, 사실 제가 오늘 택시 운전이 처음입니다. 그런데 그동안은 제가 25년 동안 장의사 차만 몰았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더래요. <laughs> 그러니까 놀란 이유가 뭘까요? 뒤에서 툭툭 치니까 시체가 치는 것처럼 놀래가지고 화들짝 놀랬다는 거죠. 저는 이 유머를 보면서 습관이라고 하는 것이 쉽게 바뀌지 않는다라는 것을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죽했으면 우리 속담 가운데 그런 말씀이 있죠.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인간의 이 습관이라는 것은 쉽게 바뀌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진정한 변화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가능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바꿔주십니다. 옛사람의 모습에서 다시금 새 사람으로 바꿔주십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한 주간 동안 우리 모습들 다 날려보내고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되어서 또 함께 회복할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날씨가 굉장히 더웠죠? 지난 한 주 동안 굉장히 푹푹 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마다 보면 다들 지쳐가지고 어깨도 축 늘어지고, 그리고 또 시선도 보면 항상 땅을 이렇게 쳐다보는 것 같아요. 땅만 쳐다보고 하늘은 도대체 쳐다보지 않는 이런 사람들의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지난 일주 동안 하늘을 몇 번이나 쳐다보셨습니까? 위를 좀 쳐다보셨나요? <laughs> 아니면 전부 다 지쳐가지고 땅만 보셨습니까? 우리는 성도라고 한다면 위를 좀 쳐다볼 줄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초대교회 때도 보면요, 초대교회 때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는 모든 사람들, 제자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하늘을 보지 못했습니다. 이제는 다 끝이다. 우리는 죽었다라고 해서 땅만 쳐다보고 숨을 곳을 찾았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는 이제는 하늘을 바라봤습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 주님 다시 오시옵소서 기다리면서 늘 하늘을 보았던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가 적어도 부활의 신앙을 갖고 있다고 한다면 그렇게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하늘을 바라보고 사는 이런 모습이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살아갈 그 삶에 대해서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가 지난 두 주간에 걸쳐서 골로새서에 대한 말씀을 좀 묵상했는데, 골로새서를 보면 길지 않습니다. 총 4장으로 되어 있는 말씀이지만 전반부와 이 후반부를 나눌 수가 있는데, 전반부의 1장과 2장을 말씀 보면 거기에는 바울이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예수가 누구인가, 그리고 그분은 어떻게 사셨는가, 어떤 분이신가라는 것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해 놨습니다. 그리고는 당시에 골로새 교회 안에 있는, 안연되어 있는 이단 사상에 대해서 아주 완벽하게 반박하는 교리적인 설명을 쭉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장과 2절에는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 3장에 들어서서는 이제 그렇게 변화되어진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떠한 삶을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삶의 구체적인 방향성을 바울이 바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후반부 처음 시작하자마자 바울은 뭐라 말씀합니까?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변화된 삶이라고 하는 것은 위의 것을 찾으라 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위의 것이 무엇입니까? 아까 말씀드려도 위를 쳐다보라는 거죠. 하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땅의 것을 바라보지 말고 하늘 것을 바라보라는 것인데, 사실 요즘 사람들을 보면 위의 것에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자꾸 아래만 쳐다보는 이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들은 살다 보면 아무래도 땅의 것에 더 관심이 많죠. 일차적인 관심사가 바로 우리 삶 가운데 부딪히는 땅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문제들을 해결하기 원하는 거죠. 한 주간 동안 우리가 더웠는데 이 더위 가운데 어디론가 사람들은 가고 싶어 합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일차적인 문제가 아니었습니까? 기온이 막 35도, 36도 올라가는데 우리가 뭔가 떠나서 나도 시원한 계곡에 가고 싶다, 뭔가 바닷바람을 쐬고 싶다, 혹은 멀리 피서라도 가고 싶다라고 하는 일차적인 문제가 바로 우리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위의 것을 찾아라 라고 한다면 그것이 과연 마음속에 새겨지게 되겠는가라는 것입니다. 더위 때문에 몸이 약해졌어요. 그럼 몸이 약해지면 그 사람에게 뭔가 맛있는 음식을 사주기도 하고 또 뭔가 보약을 져주기도 하고 이래야 그 사람이 강건해지는 것이지, 그 사람 가운데 위의 것을 찾아라, 영적으로 살아라 하면 과연 그것이 그 사람에게 도움이 되겠는가라는 것입니다. 자, 위의 것을 찾으라고 하는 이 바울의 권면은요, 누구에게나 고상하게 들리긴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래, 우리 영적인 거 추구해야 돼, 고상한 걸 찾아야 돼 라고 말하지만 실천하기에는 사실 어려움이 많죠.
성도라고 하는 신분이기 때문에 뭔가 마음은 위의 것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고 기도하려고 하고 그 가운데 평안을 얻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 덥고 습하고 짜증나다 보면 이런 것들이 참 마음속으로 다가오기는 부담스럽죠. 그래서 목사님이나 장로님이나 이런 분들이 그래 한 주간 동안 기도 열심히 해야 돼, 말씀도 많이 봐야 돼라고 한다면 겉으로는 네 그렇게 하죠라고 하지만 사실 돌아서면 아유 빨리 얼음 냉수 먹고 좀 속 좀 차려야지 더워 죽겠다. 이게 바로 우리 솔직한 심정 아니겠습니까? 바울이 지금 위의 것을 찾으라 하는 말씀, 이것은 우리가 말은 들었을 때 뭔가 하고는 싶어요. 그러나 몸이 잘 따라주지 않는 것 사실입니다. 사실 지금도 보면 그렇죠. 지금도 보면 많은 성도들이 휴가를 떠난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 나와 있어요. 뭔가 위에 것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그 마음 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우리 마음속에는 말씀이 귀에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뭔가 엉뚱한 데로 가는 것이 많죠. 아, 집에 가면 내가 아이스크림에 빙수에 시원하게 먹을 수 있을 텐데, 뭔가 휴가를 떠나면 지금 산속에서 시원하게 발 담그고 있을 텐데, 아, 이 교회 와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이런 마음 솔직히 있는 사람들도 혹 있을지 몰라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위의 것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까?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지금 덥다고 하지만 과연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과연 내 자신이 그런 변한 인생인가, 새 사람이 되어진 모습인가라는 것을 한번 좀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내 삶이 뭔가 새 사람이 되었다라면 뭔가 바뀌게 되는데 우리는 여전히 내 마음속에서 옛 것을 추구하고 뭔가 육적인 것을 추구하는 이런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새 사람이 되었다고 하는 확실한 고백이 없으면 우리가 위의 것을 찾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전히 세상 속에서 헤매고 있을 뿐이죠. 그죠? 자, 골로새 교인들은 분명 예수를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변화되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들의 신앙생활을 보면서 여전히 그들은 세상 것을 지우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그들에게 말씀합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위의 것을 찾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바울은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좀 가만히 보면요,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했지만 자세히 보면 거기에는 전제 조건이 달려 있습니다. 뭐냐면 3장 1절 처음 시작할 때 보면 그러므로 라는 단어가 달려 있어요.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라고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좀 더 쉽게 말하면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라고 한 사실을 너희들이 인식을 한다면, 그렇다면 위의 것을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좀 더 쉬운 말로 말하면 내가 예수를 믿고 예수를 고백하고 내가 예수와 함께 죽었다가 다시 주님과 살아났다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내가 믿음으로 고백하게 된다면, 그러면 위의 것을 생각하라는 거죠.
자, 성경은요, 성도들이 그리스도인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옛 본성이 죽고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났다라는 인식을 가진 사람은 당연히 땅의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추구해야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요, 모든 감정과 행동, 이 모든 것들이 내 마음속에 있는 생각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변화된 성도라고 한다면 마땅히 위의 것을 생각해야 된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요, 문장을 가만히 보면 평범하게 그냥 서술형으로 끝나는 문장이 아닙니다. 바울이 강하게 명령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새 사람을 입은 사람들은 땅의 것이 아닌 하늘의 것을 생각하고 찾는 것, 이것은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 것이 아니라 성도라면, 적어도 예수 믿고 변화된 사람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되어진 사람이라고 한다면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강한 명령적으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듣는 사람에 따라서는 사실 사도 바울의 이 명령이 굉장히 좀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 아니, 뭔데 저렇게 강하게 명령해? 라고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굉장히 강압적이고 부담스럽게 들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렇게 말한 것은요, 성도들에게 부담을 주기 위해서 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다시 말하면 성도라는 것은요, 이미 세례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금 살아난 존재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성도라고 하는 신분은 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땅에 속한 존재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존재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좀 더 쉬운 말로 말하면 성도는요, 이제는 그 마음속의 모든 본성도 욕망도 어떤 동기도 삶의 목적과 가치관, 심지어 모든 세계관까지도 세상 사람과는 다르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적어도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 바뀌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새롭게 변화된 신분을 가지고 그 신분에 맞게끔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바울의 사도의 말씀입니다. 다시 이렇게 본다면 사도 바울의 명령은요, 어떤 새로운 명령이 아니라 새롭게 바뀌어진 성도이기 때문에 그 본성에 맞게끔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그렇게 권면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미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백성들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 그렇게 고백하시죠? 그렇다면 우리의 입술로 우리는 분명히 예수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미 새 사람으로 신분이 바뀌었어요. 옛 사람이 아니라 이제 새로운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내 자신이 새롭게 새로움을 입은 사람으로 살아가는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과연 나 자신은 그러한 새 사람으로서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실 그렇지 못할 때가 참 많죠. 우리는 옛사람의 습관을 자꾸 찾을 때가 있습니다. 나 자신도 모르게 거룩하지 못하고 자꾸 옛사람의 모습을 닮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우리 속에서 그런 문제 때문에 다투고 있다는 거죠. 서로 갈등하고 싸우고 있습니다. 때로는 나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엉뚱하게 옛날 모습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 집에 휴지통을 하나 샀습니다. 오랜만에 휴지통을 하나 샀는데 그 휴지통은 과거에 쓰던 거하고 좀 달라요. 왜냐면 과거에 쓰던 휴지통은요, 발로 이렇게 밟으면 뚜껑이 이렇게 열립니다. 그런데 새로 산 휴지통은 발로 밟는 것이 아니라 손으로 이렇게 올려야 뚜껑이 열렸어요. 그런데 과거에 쓰던 휴지통을 굉장히 좀 오래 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 자신도 모르게 휴지를 버려가다 보면요, 먼저 발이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휴지통에 발이 없어가지고 아차 싶어서 뚜껑을 열고 이렇게 휴지를 버립니다. 이게 지금 휴지통을 산 지 한 달이 넘었는데 지금도 그러고 있어요. 그럼 사소한 것 하나지만 우리의 습관이라는 것이 옛날 습관 따라가는 것이 바꾼다는 것이 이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하물며 휴지통 하나 바꿔도 그 습관을 바꾸기가 힘든데 우리의 옛 자아, 옛날 내 마음속에 있었던 주님을 알지 못했을 때의 그런 습관들 많은 것들이 어떻게 한순간에 이게 바뀌겠습니까? 결코 바뀌지 않죠. 어찌 보면 내 자신이 그것을 바꾸기 하는 것이 굉장히 힘듭니다. 아니 불가능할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 의지하면 주님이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못하지만, 나는 약하지만 주님은 강하십니다. 강하신 주님께서 나의 모든 습관들을 다 제거해 주시고 이제는 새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위의 것을 바라볼 수 있는 성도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변화된 신분을 가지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새 사람이 되었으면 위의 것을 추구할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이제 위의 것을 찾고 땅에 있는 것을 죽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그리스도인들이 죽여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라고 하는데 이 단어들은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것은 인간의 모든 내면적인 것을 말합니다. 내 마음속에 품고 있는 마음들 말이에요. 자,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을 말하고 있는데 맨 마지막에 탐심을 말하고 있죠. 그런데 이 다섯 가지 죄악 가운데 가장 밑바닥에 있는 것이 바로 탐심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탐심으로 말미암아 나머지 네 가지 약한 마음들이 우리 마음속에서 계속적으로 생성될 수가 있다는 거죠. 탐심 때문에 우리는 음란한 마음을 품습니다.
탐심 때문에 부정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탐심 때문에 사적인 욕심과 또 악한 정욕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탐심이 내 마음속에 사로잡히면 그것은 분명히 우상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우상입니까? 우상이 다른 것이 우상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가리고 막는 것, 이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돈에 대한 탐심이 있습니까? 돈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가로막혔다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우상이 되는 거죠. 권세와 명예를 탐하고 있어서 그것이 나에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는다고 한다면 그것이 바로 탐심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이유로 말미암아 땅에 있는 지를 죽이라라고 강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새 사람을 입은 성도라고 한다면 적어도 마음속에는 악한 것들을 다 죽여야 됩니다. 악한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라고 성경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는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정욕과 탐심은 바로 옛사람의 속성들입니다. 우리가 옛날 예수 믿기 전에 마음속에 품었던 많은 속성들을 말하고 있는 거죠. 이제 우리가 위의 것을 버리고 위의 것을 찾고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이런 성도라고 한다면 이런 악한 옛날 습성들은 다 베어버리는 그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그 가운데 탐심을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탐심을 없애야 됩니다. 탐심을 없애지 못하면 끊임없이 끊임없이 욕심 가운데 삶이 피폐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73세에 무타박 아타모라고 하는 어르신이 있었어요. 노인이죠. 또 79세에 프랭크 세바스키라는 이 어른이 있었습니다. 이 아타바라는 사람하고 세바스키는 70세가 훨씬 넘은 그런 노인이지만 오랫동안 이 두 사람은 우정관계가 굉장히 돈독했습니다. 평생 지기로 아주 우정이 돈독한 친구였습니다. 그런데 이 두 노인 친구가 어느 날 호화 유람선, 소위 말하는 크루즈를 타고 이제 여행을 가게 됐습니다. 고액을 들여서 가게 된 거죠. 자, 그런데 두 사람 가운데 친구 아타모라는 사람은 평상시 취미가 뭐냐면 슬롯 머신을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유람선을 타고 여행을 하면서도 슬롯 머신을 계속했습니다. 친구였던 이 세바스키는 그냥 친구가 하니까, 아타모라는 친구가 하니까 자기도 그냥 재미삼아 한두 번 따라 하는 정도지 거기에 깊숙이 빠져들진 않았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유람선을 타고 쭉 여행을 하는 가운데 이 아타모라는 친구가 가지고 있는 돈을 다 거기서 써가지고 돈을 다 없애버렸어요. 돈이 다 없어지고 나니까 이 친구가 할 수 없이 옆 친구 세바스키라는 친구에게 1달러짜리 코인 3개를 빌렸습니다. 3개를 빌리고 이제 그것을 가지고 또 슬롯 머신을 하게 되는데 거기에 대박이 났습니다.
사상 초유의 110만 달러의 잭팟이 터졌어요. 자, 그러니 이 아타모라는 친구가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막 신나가지고 막 했죠. 그런데 잠시 잠깐 그 기쁨도 사라졌습니다. 왜냐하면 그 옆에 있던 친구, 세바스키라는 친구가 야, 그거 내가 너한테 코인 3개 준 걸 가지고 한 거잖아. 그러니까 그거 내 거야 라고 하는 이제 제약이 들어온 거죠. 자, 이런 경우 어떻게 할까요? 이 아타모가 이 친구를 고소했습니다. 재판장에 가서 이것이 누구 거냐라고 하는 시시비비를 가리게 됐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많은 사람들이 이 두 사람의 관계를 보고 코웃음을 쳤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 사람들은 이미 70이 훨씬 넘은 그런 노인들이었어요. 물질에 대해서 그렇게 욕심을 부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한 사람은 당시에 유명한 학자로서 은퇴한 사람이었었고 또 한 사람은 훌륭한 기업을 이루면서 기업가로서 은퇴한 사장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사람들이 가진 돈이 없었겠습니까? 아닙니다. 가진 돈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호화 유람선 여행을 같이 떠난 것입니다. 사람들이 왜 웃었을까요? 돈에 욕심이 생겼다는 거죠. 결국 탐심 때문에 오랫동안 쌓았던 모든 친구들과의 우정도 다 끊어지게 되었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마지막을 비참하게 살게 됐다는 것입니다. 결국 여러분, 탐욕이라는 것은요, 시기를 부르고 질투를 부르고 결국 모든 관계를 다 깨트려 버립니다. 인생의 만족은 물질을 소유함을 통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위의 것을 추구하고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소유할 때 진정으로 그 가운데에 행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사실 바울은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고 강하게 명령하고 있지만 그것은요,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이 있어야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일회적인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늘 성령 충만함이 마음속에 있어야 계속적으로 탐심을 없앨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새 사람을 입은 성도로 간다면 우리는 위의 것을 찾으시고 그리고 더욱더 소중한 것, 가치 있는 그 하나님의 것을 더욱더 추구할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속에 있는 다섯 가지들을 죽이라 말씀하면서 바울이 또 이후에 이제는 행함에 있어서의 벗어버려야 할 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과거 예수 믿기 전에 행했던 많은 것들도 이제는 변화된 모습으로서의 새롭게 하라는 말씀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성도들의 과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옛날에 우리 생각이라든지 행동들을 좀 제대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옛날에 예수 믿기 전에 어땠습니까? 우리가 감정적으로 뭔가 생각을 했다고 한다면 쉽게 폭발할 때가 있었죠. 골로새 교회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마음속에 분함이 있었어요.
잘 참지 못하고 남들이 뭔가 잘 되면 배가 아파서 그를 가지고 폭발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노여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말하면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내 생각대로 안 되면 나는 노여움 때문에 상대방을 비난하고 비판했습니다. 화를 냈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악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상대방을 대화할 때도 내 유익을 위해서 내 마음에 맞으면 잘 대해주고 내 마음에 유익이 없으면 그를 해코지하는 모습으로 있었습니다. 비방도 서슴지 않습니다. 내가 해가 되면 상대방을 아주 강렬하게 비방도 했어요. 거짓말을 해도 죄의식을 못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옛사람들의 행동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는 우리는 새 사람이 되었다라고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옷을 입게 된 거죠. 그렇다고 하면 새 사람답게 이제는 모든 것을 다 행동을 다 바꾸라는 것입니다. 옛사람의 모든 모습 다 벗어버리고 이제는 다시금 하나님 앞에 올바른 모습을 가지고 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위의 것을 찾아야 되는 이유는요, 육체의 것을 벗어버리기 위한 목적도 있지만 왜 우리가 육체의 것을 벗어버리기 위해서 이렇게 아등바등합니까? 분명한 것은 이 육체의 것을 벗어버리지 아니하면 우리 스스로가 그 육체에 매달리게 돼서 결국은 우리의 영적인 것이 다 죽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신의 일을 도모하다 보면 항상 육신의 굴레에서 허덕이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의 마음속에는요, 항상 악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그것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밖으로 배출되게 돼 있어요. 우리는 그래서 얼마나 거짓말을 서슴지 않게 하고 있습니까? 옛사람의 모습을 자꾸 찾아가는 모습, 거짓말이라는 이 굴레도 우리는 솔직하게 벗어가는 모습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청년들이 어제 수련회 마치고 왔어요. 재밌게 놀다 왔다 하는데, 제가 수련회 때 이렇게 보면 항상 청년들이나 청소년들이 재밌게 하는 게임이 있습니다. 그 게임이 마피아라는 게임이에요. 마피아. 혹 아시는 분도 있을까요? 마피아라는 게임 보면 간단합니다. 내용은 이 마피아를 정하고 그리고 서민들을 정하는 것입니다. 마피아를 찾는 거죠. 그런데 마피아가 자기는 마피아가 아니라고 굉장히 설득을 많이 합니다. 거짓말하고, 근데 거짓말할 때 정말 그럴싸하게 거짓말합니다. 아주 설득력 있게 어떤 때는 정말 눈물 흘려가면서 나는 마피아가 아니야 라고 막 거짓말하죠. 그것에 넘어가는 것이 바로 서민들입니다. 사탄은요, 늘 우리 가운데 거짓말을 가지고 침투합니다. 항상 넘어뜨리려고 한다는 거죠. 우리가 사탄의 말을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탄은 오늘도 우리를 찾아와서 아주 논리적이고 진정성 있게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옛사람으로 돌아오라 라고 계속적으로 유혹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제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다고 한다면 과거의 모든 행함을 다 벗어버리고 이제는 위의 것을 찾아서 더욱더 성장하고 성숙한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성도들이 새 사람을 입은 존재다라는 것을 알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왜 새 사람으로서 된 성도들이 위의 것을 찾으러 가실까? 바로 그것이 땅의 지체를 벗어버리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요, 또 그것을 따라가야만 우리의 영이 살고 육을 죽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신 분이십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게 하시고 그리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게 하십니다. 성도는 모든 육체의 것을 다 죽이고 죄악을 벗어버리는 것이 바로 성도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잘 되지 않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약함을 아시고 친히 그 모든 것들로 다 바꿔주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과 본체시지만 이 땅에 우리 가운데 오셔서 새 사람으로 우리를 바꿔주시고자 이 땅에 오셨습니다. 십자가 지시고 죽으시면서 하나님과 인간의 모든 관계를 다시금 새롭게 하셨어요. 옛사람의 모든 자아를 다 죽이고 이제는 단절됐던 하나님과 관계가 다시금 온전하게 새롭게 회복되어졌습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른 인간은 이룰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한 분, 죄 없으신 분 예수 그리스도만이 바로 가능케 되는 것입니다. 주님만이 우리 가운데 함께해서 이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이제는 그분을 믿는 모든 자들은 이제는 새로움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 사람을 입은 성도이기 때문에 새 것을 찾아야 될 것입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는 거죠. 땅의 것을 찾지 말고 하늘의 것을 우리는 사모해야 될 것입니다. 새 사람을 입은 사람들은 하늘의 것을 구합니다. 육신의 썩을 것들은 과감하게 다 제거하고 신령한 것, 하늘의 것을 사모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이 위의 것을 찾지 못하는 것은요, 새 사람이 아직 되어지지 않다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우리는 세상에 미련이 있고 세상에 욕심이 남아있다고 한다면 하늘의 것을 위해서라도 과감하게 땅의 것을 죽이고 그리고 하늘의 것을 더욱더 사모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새 사람을 입은 사람들은요, 더 이상 땅의 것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습니다. 위의 것을 사모할 때에 그 사모한 삶이 얼마나 풍족한 것인 것을 알기 때문에 더욱더 그것을 추구하고 하나님을 닮는 그 삶을 노력하는 것이 바로 변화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고 또 용서하고 섬기고 나누는 삶으로 살아갑니다. 갈등한다든지 시기한다든지 질투와 성내지 않고 변화된 사람의 모습으로 항상 즐거움 속에 살아가는 것이 바로 새 사람이 된 모습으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거룩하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더욱더 높여드릴 수 있는 참된 예배자의 삶을 통해서 새롭게 변화되는 성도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위를 쳐다보지 못하고 계속적으로 아래로만 쳐다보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백성이요 새롭게 지음받은 백성들입니다. 날씨가 비록 덥다고 할지라도 불쾌지수가 높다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를 믿고 변화된 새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변화되었기 때문에 비록 삶의 모든 환경과 여건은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변화된 삶을 통해서 더욱더 기뻐하고 감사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있는 모든 악한 것들을 다 제거하고 스스로 할 수 없지만 성령께서 나를 도와주신다고 한다면 믿음을 가지고 더욱더 위의 것을 사모하고 위의 것을 찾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날씨가 덥다고 영적 생활 게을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배는 새 사람으로 변화된 사람들의 기본적인 의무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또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하시고 한 주간 동안도 변화된 새 사람의 모습을 가지고 위의 것을 사모하고 승리하는 복된 성도들 삶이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덥고 짜증나는 불쾌지수가 높은 그런 계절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새 사람을 입은 사람이기에 그런 신분에 맞게끔 살아가길 소원합니다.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한 삶이 저희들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옛사람의 모든 습관들을 다 제거하고 이제는 위의 것을 찾으며 주님만 바라보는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 동안도 약해지지 않게 하시고 담대한 믿음 가운데 승리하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